예, 안녕하십니까. 덕유산 독수리입니다. 오늘은 변산반도 국립공원 예, 왔습니다. 여기 정상이고요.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해발 사백이십사 미터 관음봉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아, 이 풍경은 사방은 다 안 보이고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시면 쉼터가 있고, 아, 쉼터에서 아, 여기는 직소폭포, 요 밑에 저수지가 직소폭포에서 흘러내리는 내려서 어, 만들어진 어, 저수지네요. 어, 야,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아, 내소사에서 왔고요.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저곳이 아, 바다네요, 바다. 예. 아, 줄포에서 시작하여 곰소를 지나는 서해바다의 전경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아, 정말 멋있네요. 저곳이 곰소입니다. 곰소. 예. 자, 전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잠깐 올라가서 예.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쪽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일부 가을철 산불 예방 차원으로 통제된 그런 탐방로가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변산반도 정상 관음봉, 관음봉에서 정상 관음봉에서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